안녕하세요, 낚시하놈입니다. 자, 오늘은 국산 릴 찌낚싯대 5m짜리 대를 4종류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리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일반적인 사용자의 입장에서 4대가 어떻게 좀 다른지 그거를 중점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비교할 낚싯대는 첫 번째는 이제 NS사의 알바트로스 VIP PRO 1.2에 500대, 그리고 두 번째는 원더랜드사의 그랜드마스터2 1.25에 500대, 그리고 세 번째는 삼우 빅캐치사의 렉세스 EXR T500대, 그리고 네 번째는 은성사의 수향기 1에 500대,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 낚싯대를 한 번씩 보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NS사의 알바트로스 VIP PRO 1.2에 500대입니다. 자, 우선 이 스타킹을 보면 좀 짱짱하다 해야 될까요? 좀 쫀쫀한 탄성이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NS사의 플래그십답게 스타킹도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손잡이 부분을 보면 디자인이 굉장히 잘 빠졌죠. 일본에 잘 나가는 제품들을 벤치마킹했다 이런 느낌이 좀 들죠. 만져보면은 그립감도 괜찮고요. 스크류 부분 디자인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은 뭐 이렇게 문양이나 이런 디자인은 따로 없습니다. 그냥 보면은 그냥 검은색 그냥 펄로 되어 있는 유광 도장이고요. 깔끔하게 알바트로스 VIP PRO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넘어오면 뭐 가이드 캡은 요즘 뭐 다 후지 가이드 캡 쓰니까 요건 설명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TCIMSG라는 가이드를 다 채택을 했다고 하고요. 이것도 웬만큼 가격대가 있는 제품들은 다 후지 가이드 쓰니까 이것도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제원상의 무게가 194g, 실제로 측정했을 때는 199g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로드를 한번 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를 들었을 때 느낌은 굉장히 좀 가뿐하다, 가볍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여기 밸런스를 한번 측정을 해볼 건데, 자, 보통 이제 모멘트라는 기준이 있는데 그 모멘트라는 기준도 있지만 저는 또 저 나름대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어떤 식으로 이제 밸런스를 측정해 볼 거냐면, 보통 요렇게 파지를 하죠. 파지를 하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앞쏠림은 이제 요런 식으로 앞쪽으로 이제 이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이쪽 거리가 멀면 멀수록 회전하는 힘이 점점 강해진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릴을 장착한 상태에서 릴의 이 중심점에서 얼마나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지 그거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릴 종류가 달라도 상관없죠. 어쨌든 내 손에서부터 거리가 멀면 멀수록 무겁다는 뜻이니까.
자, 지금 이렇게 중심이 딱 잡혀 있거든요. 자, 여기를 한번 거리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무게 중심점까지가 거리가 270mm가 나옵니다. 270mm. 자, 두 번째 제품은 원더랜드사의 그랜드마스터2 1.25에 500대입니다. 스타킹은 이렇게 노란색이고요. 적당한 두께 그리고 적당한 신축성. 네, 자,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릴 시트 쪽을 보면 굉장히 디자인이 화려하죠. 화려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 색깔도 쨍한 빨간색에 이렇게 카본 무늬랑 또 이렇게 금속이 이렇게 좀 예쁘게 모양이 가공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봐도 굉장히 디자인 잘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을 수 있게끔 기능성으로 뭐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들었을 때는 조금 뭐 지지가 되는 뭐 느낌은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디자인을 보시면 개인적으로 저는 문양이 좀 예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빨간색하고 금색하고 검은색하고 이 조합이 저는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 가이드를 보시면 뭐 똑같이 후지사의 PCIMSG 가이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특별히 뭐 다른 말씀을 뭐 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랜드마스터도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가 200g 나오죠. 제원상으로 197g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요 고무 링이 하나 있거든요. 요게 그래도 한 2, 3g 나온다고 보면은 197g 제원상 무게랑 거의 동일하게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들었을 때 느낌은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막 엄청 무겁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뭐 적당하다. 자, 지금 수평이 됐어요. 자, 지금 그랜드마스터2의 밸런스는 295가 나옵니다. 295. 자, 세 번째는 삼우 비캐치사의 렉세스 EXR T500대입니다. 스타킹은 원더랜드 제품하고 거의 뭐 비슷한 재질인 것 같고요. 색깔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무난한 스타킹입니다. 무난한 스타킹. 이제 릴 시트 쪽 보시면 원래 렉세스 EXR 제품이 판 시트였는데 2022년도 신제품으로 이렇게 스크류 시트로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는데 이까지는 디자인이 좋아요. 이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가 디자인이 너무 별로입니다. 개인적으로. 여기는 뭐 빗살무늬 토기처럼 막 이렇게 돼 있고요. 색깔도 오히려 좀 색깔을 좀 짙게 나왔으면 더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뭐 개인 취향이긴 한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손잡이 디자인은 좀 별로입니다. 할아버님이 디자인하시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제 손으로 쥐었을 때는 뭐 기능상으로는 뭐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는 점, 네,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렉세스 EXR 이렇게 레터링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부분도 저는 디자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카본 무늬랑 이렇게 격자 무늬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그 부분도 저는 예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보면은 이쪽 버트 이 끝부분이 굉장히 얇아요. 저는 이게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좋게 보입니다. 두꺼운 것보다는 이렇게 얇게 나온 게 좀 뭐랄까요, 잘 빠졌다 해야 되나요? 좀 그런 느낌? 가이드 캡도 다 후지 거 쓰니까 이것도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는 후지사의 TC IMSG 가이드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198g 나오네요. 스펙도 198g 나오는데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대를 뽑았고요. 들었을 때 느낌은 얘도 가볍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밸런스 한번 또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됐죠? 길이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285. 자, 285 나왔습니다. 밸런스 285. 자, 여기서 보너스로 구형 렉세스 EXR의 F대를 한번 밸런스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55. 야, 255니까 이런 느낌이 나오는구나. 오케이. 자, 255. 자, 네 번째로는 은성의 수향기 1에 500대입니다. 자, 스타킹은 신축성이 조금 없는 폴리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수향기의 릴 시트를 보면 그냥 기능에 충실한 느낌? 네, 디자인은 좀 뭐랄까요, 좋게 말하면 무난하고 나쁘게 말하면 밋밋한 그런 느낌입니다. 특히 이제 이쪽에 보면은 갈색의 이런 색깔들을 넣은 거는 굉장히 할아버님의 느낌을 많이 주는 그런 디자인인데, 이렇게 만졌을 때는 기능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한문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올드하죠. 엄청 올드합니다. 저는 조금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은 좀 부럽니다. 부러워. 그리고 렉세스랑 비슷하게 이렇게 카본 문양이랑 이렇게 격자로 보이는데 이거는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좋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이드를 보면 TC IMSG는 아니고 그냥 IMSG, 후지의 IMSG 가이드입니다. 그냥 이 정도 급의 이런 후지 가이드는 다 들어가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209g 나왔습니다. 209g. 자, 제원하고 거의 똑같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수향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뭐랄까요, 좀 이 가격대에 이 정도 밸런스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밸런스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향기의 밸런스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290, 290. 자, 수향기는 290mm가 나오네요. 290.
이제 네 종류를 제가 직접 다 펼쳐서 다 들어보겠습니다. 느낌이 어떤지 확인을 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직접 제가 낚싯대를 들고 밸런스라든지 앞쏠림 이런 느낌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바트로스랑 그랜드마스터 이렇게 한번 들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었을 때 무게감은 우선 이거를 장시간 들고 있을 때는 좀 차이가 느껴지겠죠. 잠깐 이렇게 들고 있을 때는 뭐가 더 앞쏠림이 심하다 이런 느낌은 잘 안 들어요. 자, 근데 이제 흔들어 보면 느낌이 좀 다릅니다. 확실히 알바트로스가 좀 경쾌한 느낌이 납니다. 그랜드마스터는 약간 묵직한 느낌, 무게감이 조금 느껴집니다. 근데 제가 아까는 몰랐는데 조금 시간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확실히 쥐고 있는 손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간다는 느낌이 좀 들고요. 자, 이제 알바트로스랑 렉세스입니다. 솔직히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이게 거의 비슷한 느낌입니다. 조금 휘둘러 볼게요. 알바트로스가 초리 끝이 조금 더 낭창한 느낌, 렉세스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 이제 고기를 걸어보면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차이가 나는데 지금 고기를 걸어볼 수 없으니까 자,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데요. 자, 그 다음에 알바트로스랑 수향기. 솔직히 큰 차이는 아니에요. 큰 차이는 아닌데, 수향기가 조금 더 가볍다는 느낌? 모르겠어요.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거의 뭐가 이렇게 확연하게 느껴질 만한 차이라고 하기는 좀 힘들어요. 네. 자, 그랜드마스터랑 렉세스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두 개 딱 들었을 때, 그랜드마스터가 약간 더 앞쏠림이 있다 이런 느낌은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뭐 엄청 확연하게 느껴진다는 건 아니고 이렇게 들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 보면은 약간 느껴지는 그 정도고요. 휘둘렀을 때는 확실히 그랜드마스터가 조금 빳빳한 느낌. 확실히 무게가 있습니다. 묵직하네요. 자, 그 다음에 그랜드마스터랑 수향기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향기랑 비교하면은 이게 앞쏠림도 있겠지만 수향기가 그립이 좀 더 빵빵하다 보니까 조금 손 들고 있기가 좀 편해서 좀 그런 것도 있을 건데 수향기가 조금 더 들고 있기가 편한 느낌이 들어요. 얘는 조금 물론 릴을 체결 안 했지만 조금 손잡이가 얇고 좀 굴곡이 많이 져 있다 보니까 수향기가 확실히 들고 있을 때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렉세스랑 수향기 비교해 보겠습니다. 렉세스랑 수향기. 야, 렉세스랑 수향기는 거의 느낌 비슷한데요. 거의 비슷합니다. 휘둘렀을 때도 비슷해요, 느낌이. 그 가벼운 느낌이 수향기랑 조금 비슷한데 초리가 조금 더 수향기가 가벼운 느낌. 초리대가 약간 가벼운 느낌.
자, 일단 디자인부터 순위를 한번 매겨볼게요. 저는 요 두 종류가 요 알바트로스하고 그랜드마스터, 순위를 매길 수는 없지만 공동 1등으로 이 두 개를 주겠습니다. 디자인이 하나는 좀 화려하고 하나는 좀 세련됐고 굉장히 잘 나왔죠. 그 다음에 디자인 2등은 렉세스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 디자인만 바꾸면 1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3위는 수향기. 스크류 시트로 바뀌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디자인이 너무 올드하고 오래됐습니다. 자, 그리고 밸런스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1등은 알바트로스랑 렉세스 이 두 개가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밸런스가 좋았고, 이 두 개는 사실 차이점을 느끼기가 애매할 정도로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제가 왼손이 힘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왼손에 들면 왼손에 든 로드가 좀 가볍게 느껴지고, 또 대를 또 바꿔서 들어보면 또 여전히 왼손이 또 가볍게 느껴지는 그런 걸 봤을 때 두 개가 거의 밸런스는 좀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이 두 번째가 수향기입니다. 네, 수향기 들었을 때 굉장히 느낌이 좋았고요. 약간 낭창낭창한 느낌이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그랜드마스터인데, 그랜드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무겁다는 느낌보다 좀 묵직하다, 그런 느낌이었고요. 근데 이렇게 순위를 매겨서 그렇지 실제로 이게 막 엄청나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오랜 시간 들고 있으면 또 차이가 크게 느껴지겠지만 몇 분 정도 들고 있을 때는 이게 큰 차이로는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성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성비 1등은 저는 수향기를 주고 싶습니다. 이 가격이 인터넷 최저가로 이게 40만원 정도 하거든요. 가격 대비 성능으로 봤을 때는 손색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이 저 개인적으로는 렉세스를 주고 싶습니다. 인터넷 최저가가 40만원 중후반이고요. 밸런스라든지 그 다음에 디자인 이런 것을 봤을 때는 가성비로는 렉세스가 저는 두 번째 2위로 주겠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세 번째를 그랜드마스터를 주고 싶습니다. 디자인 훌륭하고요. 약간 묵직한 느낌이 들었지만 전체적으로 느낌이 좋았습니다. 네. 자, 그랜드마스터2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최저가로 50만원 초반대입니다. 50만원 초반대고요. 가격이 조금 비싼 감이 있지만 그래도 좀 이런 디자인이나 그 다음에 대 들었을 때의 느낌 이런 거 봤을 때는 이제 세 번째 3위 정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성비 4위는 알바트로스가 가성비는 이 4대 중에서는 가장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디자인도 좋고 밸런스도 좋고 한데 인터넷 최저가가 70만원 중후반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한 50만원대 정도면 진짜 좋은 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70만원 중후반은 조금 오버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국산 50대 4종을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제 이 4대를 사용하는 유저분들이 계시다면은 후기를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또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참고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한번 비교 한번 해봤고요. 구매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